안녕하세요. 토방이시우입니다. 한 주 마무리는 잘 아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지난 주말 유튜브에 업로드되었던 분석들까지는 맨유의 오버를 예상했던 것을 제외하고는 모두 적중으로 이뤄지며 나름 성공적인 한 주로 마무리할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한 주도 여러분들께서 수익으로 항상 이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분석을 진행해보겠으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다면 최선을 다해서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외 더 많은 경기들의 정보와 함께 조합에 관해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경기는 아스널과 첼시의 경기입니다. 먼저 아스널은 맨시티에게 결국 압도당하고 말았고 최근 네 경기 연속 승리를 기록하지 못하는 부진 속에서 이번 홈 경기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수학적으로는 아직 일 위 탈환이 가능하기에 확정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맨시티의 몰락이 급작스럽게 이루어지지 않는 이상 사실상 리그 우승은 물 건너 갔다고 봐도 무방한 아스널입니다. 이번 경기는 그런 의미에서 선수들이 더욱 힘이 빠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공격에서는 분명한 힘을 가지고 있는 아스널이지만 수비에서의 붕괴가 너무 치명적이었습니다. 매번 강조드리고 있지만 아스널은 전방 압박에 상당한 부담을 느끼며 수비들이 패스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번 경기도 이 부분이 가장 핵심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상성적으로 본다면 첼시는 이번 경기에서 전방 압박을 가할 만큼 힘이 크게 있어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마운트와 최근 놀라운 움직임으로 부상당하기 전까지 상대를 끈질기게 붙어왔던 리스 제임스를 부상으로 잃어버리게 되었다는 것인데, 그나마 현재 화면상에는 갤러거와 무드리크 그리고 톱의 하베르츠를 말하고 있지만 여전히 스털링과 주앙 펠릭스라는 옵션을 포기하기에는 아쉽다는 점에서 이번 경기 출전을 고려는 해야 할 것입니다. 만약 하베르츠가 정상적으로 회복하지 못하게 된다면 거기에 지난 경기처럼 캉테를 이선으로 올리거나 갤러거를 이선에 두고 스털링을 톱으로 활용하려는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첼시의 앞선과 함께 전체적인 스쿼드를 본다면 수비적이라기보다는 상당히 공격적으로 스쿼드가 갖춰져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상 쿠쿠렐라가 부상으로 빠져있고 쓰리백 체제 속에서 실바를 제외한 수비에 대한 기량 자체가 아쉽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실제 최근 첼시는 네 경기 연속 이 실점 경기를 펼치고 있으며 이번 경기도 아스널의 공세에 이 수비진이 대비를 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즉 공격에서 성과를 보여야 하는 스쿼드가 성과를 얻지 못하고 있다 보니 원하는 축구를 전혀 하지 못한 채 실점만 쌓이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번 경기도 결국 아스널의 압박은 첼시를 공략하는데 성공할 수 있을 것이고 관건은 첼시가 전방 공격에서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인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첼시가 그나마 지난 브렌트포드와의 경기를 치르면서 공격 전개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움직임을 보였고 점유 자체는 압도를 했었다 보니 이번 경기도 아스널에게 중원 싸움에서 크게 밀릴 것이라 생각은 들지 않는데 결국 지난 경기도 지엑스 수치가 칠십삼 퍼센트의 점유를 가져가며 열다섯 번의 공격이 있었음에도 단 일 점 사일밖에 나오지 않은 데다 실제 득점은 나오지도 않았던 만큼 결정력이 가장 큰 고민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배당을 살펴봐야 합니다. 현재 아스널에게는 일 점 육영의 초기 배당률이 설정되어 있고 이 배당에서 배팅 시 기대 승률은 육십삼 퍼센트인데 이번 경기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통계적 승률은 육십사 퍼센트라고 빅데이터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현재 일 점 육영의 배당에서는 아스널의 배팅을 가져갈 수 있는 가치는 있다고 보여지는데, 문제는 프로토의 배팅을 할 경우 해외 배당보다 낮게 책정이 되다 보니 배팅 가치를 잃는 수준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현재 베삼육오에서는 아스널에게 해당 일 점 육영의 배당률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으며, 이외 업체들은 최저 일 점 오구에서 최대 일 점 육구 배당까지 배당이 퍼져 있지만 하락세가 흐름에 있습니다. 실제 해외 전문 매체들에서 이번 경기 결과를 아스널의 승리로 이 대 일 정도를 예상하고 있는데, 일부 업체들은 일 대 일의 무승부로 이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기도 합니다. 이는 실제 아스널의 최근 수비의 문제를 문제시하며 첼시의 득점이 이뤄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것인데, 개인적으로도 최근 아스널의 수비 집중력을 고려한다면 첼시에게도 기회가 있을 것이라는 것에는 공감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실상 아스널의 일반 승리는 베팅하기에 좋은 선택지가 아니라고 볼 수 있기도 한데, 아쉽게도 첼시에게는 이번 경기가 가혹할 수밖에 없는 것은 아스널의 홈경기에서 득점력은 원정에 비해서 분명히 뛰어난 모습을 보이고, 홈에서 아스널이 해외 기준 일 점 육영의 배당을 책정받았을 때 승률이 칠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열여섯 경기 동안 무려 마흔다섯 골을 때려박은 아스널의 공세이고, 이번 경기도 득점 자체에서는 충분히 앞서 나갈 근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경기는 선택지를 이 점 오 점 기준 오버로 가져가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고 보여지는 경기이게 됩니다. 굳이 아스널의 실점 가능성을 고려해서 이 대 일을 예상해 핸디캡 무승부로 가져가기에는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매경기 세 골 이상을 넣은 아스널이기에 핸디캡 승리의 가능성도 있는 만큼 결국 득점을 최우선시에 오버를 주력으로 고려하는 베팅을 해야 할 것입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